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이 시간까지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늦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 주님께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제가 하고 갈라디아서 말씀을 정독하다가 주님의 말씀이 제 마음에 들어오는 것이 있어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저는 성령의 첫 열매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첫 열매로서 하나님의 열매를 제 안에 가득 채우고 그 열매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모든 죄악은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제 안에 살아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아버지, 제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때가 되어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늘 기회가 있는 대로 하나님의 가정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아버지 사랑을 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